항목 한 개를 선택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T초가 다음 식을 만족시킨다. 이게 시간이고 N이 뭐야? N이? N이 어딨어? 아, 항목 개수 N개. 메뉴 하나에 뭔지 알겠니, 너네? 우리 한글 뭐 프로그램 보면 여기 메뉴 위에 있잖아. 그러면 딱 누르면 쭈룩 또 메뉴가 또 나오지. 항목이 나오지. 그걸 항목이라 한다고. 이해돼? 컴퓨터에서 뚝 누르면 쭉 뭐가 메뉴가 이게 항목이 나오잖아.
네.
그치? 그거 그렇게 해서 거기에서 하나 고르는 시간이 그 중에 하나 고르는 시간이 이렇게 된대. 참 신기하지. 누가 이런 식으로 만드는지. 근데 이게 다 이 문제는 있잖아. 과학적으로 다 증명이 돼야지 문제가 나올 수 있어. 그냥 아무렇게 해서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야. 그래서 이 문제 볼 때만 신기한 것 같아. 자, 메뉴가 여러 개일 경우 모든 메뉴에서 항목 한 개씩 선택하는데 걸리는 전체 시간은 각 메뉴에서 항목 한 개를 선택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모두 더하여 구한다. 예를 들어 메뉴가 3개이고 그 3개 메뉴 안에 항목이 각각 4개씩 있다면 그러면 걸리는 시간은 그 항목을 한 개 선택하여서 걸리는 시간은 이만큼이 걸린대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겠니? 메뉴가 이게 4개 있고 4개 딱 선택 딱 누르면 메뉴 또 4개씩 딱, 아, 항목이 또 4개씩 딱 나와. 그럼 3, 4, 12개잖아? 12개 중에서 딱 둘러보고 하나 딱 걸리는 시간이 이렇게 걸린다는 거야. <laughs> 그러면 메뉴가 10개이고 이제 본격 이게 예로 든 거고 이거는 이게 이 3이 뭐야?
시간.
아니야, 이 3은 메뉴 개수. 그치?
네.
여기 2고 여기 2. 여기 지금 하나당 시간이니까 이 앞에 3을 곱한 거야. 2 더하기 3분의 1, 2 곱하기 n이 지금 n이 몇 개였어? 메뉴가 3개. 총, 아, 그 안에 항목이지. n이 항목이니까 여기 4 집어넣어서 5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. 그럼 메뉴가 총 몇 개야? 10개이고 그 안에 10개, n개씩 있을 때 모든 메뉴 항목을 한 개 선택하는데 걸리는 전체 시간이 30초래. 자, 일단은 그러면 그렇지.
식을 세워요.
식을 세워야지. 총 메뉴의 개수. 총 10개 있어.
30초.
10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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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메뉴가 10개 있어. 맞지? 메뉴 10개 있다 그랬지? 그리고 그 안에 몇 개 있다고?
네.
항목이 n개 있다고.
N개.
그러니까 2 플러스 3분의 1 로그 2의 m 플러스 1. 얘가 얼마? 걸리는데 30초.
30초.
그럼 메뉴 하나 선택하는데 몇 초? 10초. 아, 3. 10초 나누니까 4야. 3초.
7.
이해돼? 그 다음에 얘 넘겨주지? 얘 넘겨주면 1.
1.
1. 그 다음에 풀어주면 되지. 3분의 1 지나가지? 그럼 얼마?
3. 그치? 그러면 n 플러스 1은 뭐야?
N 플러스 1은 8, 7, 네, 아,
8. n은 7. 7이니? 7개의 최대 값은 7?
네.
7. 너무 쉽지 않아? 이 문제에 비해서 7. 그럼 시작.